첫 번째 미스터리, 유승인 부대 사건입니다. 진주 목사 김시민이 유승인 부대의 입성을 거부한 겁니다. 일본군이 진주성으로 육박합니다. 유승인 부대는 동문 밖에서 일본군과 맞서 싸우다가 전멸하게 됩니다. 진주성 전투의 미스터리 두 번째는 진주성의 이상한 확장공사입니다. 진주성 전투의 세 번째 미스터리는 이러고도 어떻게 이겼냐는 겁니다. 성은 기형적으로 확장이 됐어요. 그런데 진주성에서 데리고 있는, 김시민이 데리고 있는 병력은 3,800명 정도입니다. 일본군의 병력은 2만. 그런데 유승인 부대가 1,500명을 끌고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김시민이 들어오지 말라고 했어요. <laughs> 성에 있는 병사들이 보는 앞에서 전멸해버렸죠. 김시민이 왜 유승민 부대를 받아들이지 않았느냐? 선조 수정실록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김시민 장군이 유승인 들어오면 그 사람이 경상 우병사고 이 사람은 진주 목사잖아요. 그러니까 지휘권에 문제가 생긴다. 그랬다가 진주성 전투가 잘못되면 큰일 난다. 여기는 내가 지휘해야 된다. 이런 건 꼭 명예욕이 아니라 실제로 전쟁을 하다 보면 사실 이게 좀 죽느냐 사느냐 마당인데 내가 여기서 뭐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부대의 어떤 개인의, 우리는 모르지만 그 사람의 평판이나 능력이나 뭐 이런 것 등등 때문에 제가 지휘하면 큰일 날 것 같아, 뭐 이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죠. 실제 현대전에서도 이런 일들이 꽤 벌어집니다. 그 유명한 지평리 전투에서도 전투 중간에 군단장이 연대장을 바꿨어요. 그 유명한 프리먼 대령을. 그랬더니 부하들이 신임 연대장한테 가서 그냥 전투 중간에 지금 이 상황에서 바꾸면 어떡하냐, 당신 저기 그냥 찌그러져 있어라. 그래가지고 공식적으로 부임은 했지만 실제 전투 마지막 날까지 프리먼 대령이 지휘를 하고 떠나는 그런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실전에서는 항상 일어날 수 있는 일이기는 한데, 그런데 문제는 성으로 들어오려는 부대를 나가, 들어오지 마 이랬다. 그리고 하필 그 부대가 이틀 후에 전멸을 했단 말이죠. 참 이건 어떻게 설명해야 돼? 아무튼 선조 수정실록에는 이것이 김시민이 유승인을 받아들이지 않은 이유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게 잘못하면 큰일 날 일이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곽재우, 역시 하드보일드 하신 우리 곽재우 장군께서는 뭐라고 그랬냐면, 그거는 김시민의 선택이 옳다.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뭐라 하는 놈은 전쟁이 뭔지 모르는 놈들이야. 전쟁이라는 게 뭐 애들 장난인 줄 알아? 그럴 수밖에 없었어. 잘한 거야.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진주성 전투가 승리로 끝났고 또 하필 김시민 장군이 전사해서 그렇지 만약 살아남았다면 언젠간 터졌을 거예요. 이 사람들이 뒤끝이 생각보다 세요. 그래서 훈장 붙였다가 뗄 수도 있고 나중에 이제 뭔 일 당했을 수도 있는데, 아무튼 뭐 그래서 운 좋았다라고 쓰신 글도 제가 봤어요. 자, 그러면 도대체 이 사건의 진상이 정말 그럴까? 여기에서 몇 가지 의문이 있는데, 아무리 전시고 뭐 전시의 지휘권 문제가 터진다고 하더라도 성으로 들어오겠다는 부대를 못 들어오게 해?
이건 좀 너무 심하잖아요. 그리고 정말 그렇게 하면 진주성 안에 있는 병사들도 아니 이게 뭐야, 쟤 왜 저래. 거의 이 3,800명에 저쪽 1,500이에요. 1,500명, 3분의 1이 더 가세하겠다는데 지휘관이 나 안 돼, 내보냈어. 이거 이해할 수 있는 군대가 있을까요? 이 부대가 정말 특별한 정예부대고, 뭐 우리는 프랑스 외인 부대야, 뭐 저쪽은 뭐 미국 해병대야, 뭐 이쯤 되면 또 오지마, 우리가 다 할 거야. 뭐 해병대 다 오라 그럴 것 같다. <laughs> 그냥 갑자기 뭐하는 어디 뭐 이상한 부대야, 야 오지마, 우리가 다 할 거야, 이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이런 경우 상황이 다르잖아요. 근데 또 한 가지 의문점은 김시민이 며칠 후에 중상을 입고 병상에 누웠다가 사망하게 됩니다. 그럼 도대체 이분이 이런 얘기를 누구한테 했겠어요? 그리고 도대체 이런 얘기를 했을까? 그러니까 이거는 주변 사람들이 그냥 짐작한 말이에요. 근데 그 주변 사람도 많지도 않아. 원래 전시에는 별별 얘기들이 다 돕니다. 그냥 주변에서 본 사람들이 이상한 소리 해요. 그래서 어느 러시아 장군이 그랬어요. 막 전쟁터에서 이번 작전이 잘못됐다 어쨌다 저쨌다 그러는데 한번 캐봐라. 그 중에 거기 전투에 있을 놈 한 놈도 없다. 정말 병사들은 싸우기 바빠서 그런 얘기할 틈도 없다. 그리고 자기 앞에서 막 하느라고 돌아가는 거 알지도 못해. 중대장이나 이런 사람들은 뭐 이것저것 하느라고 정신없다. 그런 얘기 할 틈도 없다. 이 누가 하냐. 근처에 오지도 않는 놈, 지나가던 놈, 아니면 그냥 전투 시작하자 5분 만에 다치네. 이런 애들이 돌아가서 사실 작전이 이랬는데 이랬는데 중대장이 이래갖고 사실 이런 소리 막 한다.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한번 출처를 캐봐라 이런 말을 그분이 했어요. <laughs> 근데 그게 나름 일리는 있는 말이죠. 그런 거 보면은 이 진주성 전투도 도대체 누가 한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실제로 지휘권 문제 때문에 김시민이 꺼름칙했을 수도 있어요. 있긴 있겠죠. 그게 본인 판단에는 오히려 전투를 망친다고 판단했을 수도 있어요. 그건 우리가 모르지만 그 당시 상황을 우리가 적나라하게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판단을 내렸다면 지휘관이 자기가 진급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실전을 앞두고 그런 판단을 내렸다면 그 판단을 존중해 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런데 진심이 무엇이었던 간에 중요한 거는 당신은 밖에서 싸우셔 라는 게 명분이었다는 거지. 대놓고 나 너 꼴 보기 싫어 들어오지 마 이럴 수는 없었을 거 아니야. 그런데 만약 유승인 입장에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면서 저기 가서 물 좀 길어다 주세요. 그럼 넣어줄게. 이랬으면 그 사람이 가만히 있겠어? 아니면 허위 정보를 흘려갖고 저쪽에 부대가 있으니까 저기 가서 치세요. 그랬다면 이건 심각한 거죠. 근데 우리가 볼 거는 김시민의 진심이 뭐냐가 아니라 이때 작전의 명분이 뭐였냐는 거예요. 밖에서 싸워주라.
들어오지 마, 나가! 이게 아니고 밖에서 싸워주라요. 근데 이 말에 유승인이 승복했다는 게 중요한 거죠. 원래 수성전이라는 거는 안에 몰려서 싸우는 게 아닙니다. 요게 이제 심각한 착각이에요. 앞으로 2차 진주성 전투도 있고 또 이때 성 안에 들어오지 않았던 부대들이 있어요. 유승인 부대는 들어오려고 그랬고 곽재우나 최경회나 주변에 있던 의병장들은 들어오지 않고 밖에서 싸웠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성에 안 들어갔다고 처벌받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제 또 막 이제 비난하지. 그때 뭐 안 들어갔지 않냐. 곽재우 쟤 뭐 이게 실제로 보면 진주성에 두 번이나 안 들어갔어. 이런 비판을 막 하는데 그것이 겁이 나서 안 들어갔든 뭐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거는 우리가 하는 절대적인 착각이 수성전은 안에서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절대로 아닙니다. 성벽을 지키는 건 안에서 하지. 수성전투는 성벽 방어 전투는 안에서 하지. 하지만 진주성 전투라는 큰 카테고리는 단지 성벽을 지키는 것만이 진주성 전투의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옛날에 그 기병 논쟁이 난 적이 있어요. 제가 삼국시대 편 처음 썼을 때, 아 정말 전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메일은 100통을 받았어요. 왜 고구려는 만주벌판에서 기병이 날리는데 이쪽 남쪽 신라백제는 뭐 맨날 성이나 지키는데 기병이 왜 필요합니까? 거기 중장 기병이 왜 있습니까? 무지하게 이런 얘기 했어요. 그래서 맨날 기병은 고구려, 백제하고 신라는 보병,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요. 요즘은 진짜 이제 많이 좋아졌지만 그때 진짜 심했어요. 왜 그럴까? 진주성 전투라는 것을 보면 방어 거점에서 성벽이 있는 것이고 전체 전투는 외곽에 있는 부대들의 보급로를 끊는다거나 주변의 병력을 분산시킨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원래 수성전이라는 거는 공격군이 다 죽을 때까지 공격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공격할 수 있는 역량을 빨리 떨어뜨려서 포위를 풀고 돌아가게 하는 거에 승부가 결정되는 거죠. 그리고 돌아갈 때 쳐서 섬멸할 수 있으면 더 좋은 거고. 그렇기 때문에 수성전이란 건 절대로 성벽에서만 벌어지지 않는다. 공성을 한 번도 안 했는데 식량이 떨어지면 얘들은 돌아가야겠죠. 그럼 이긴 거예요. 군대가 오고 있는데 일진이 왔어요. 자, 이진이 오면은 같이 공격하자 그랬는데 갑자기 게릴라 부대가 다리를 끊어버려서 못 온대. 성 안에는 1000명이 있고 이쪽도 1000명이야. 앗! 빨리 후퇴해야죠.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수성전이란 건 전체 카테고리로 봐야 된다. 절대로 성벽 전투만 전부가 아니다. 따라서 유승인 보고 밖에서 후원하라고 한 것은 전술적으로 타당한 결정이었고 유승인도 등등등 해서 이것이 하나의 plan A든 plan B든 타당한 전술이었기 때문에 승복했다고 봐야 되는 것이고, 어쩌면 지휘권 문제 같은 거 당연히 있겠지만 그것이 절대로 본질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물론 그러면 유승인 군대가 왜 전멸했느냐, 그건 이제 좀 모르죠. 뭐 우리가 모르지만 진짜 쫓겨서 도망왔는데 성문을 안 열어준 건지, 아니면 뭐 거짓 정보를 하고 저쪽으로 가라 그랬다가 매복에 걸린 건지, 아니면 왜군이 오는 속도를 잘못 계산해서 그러면 밖에서 이제 해야 되는데 왔으니까 하루 쉬자 뭐 이랬다가 공격을 당해서 전멸을 한 건지 우리가 정확한 진상을 전혀 모릅니다. 그리고 원래 유승인 생각에는 성 안에 들어와서 수성전을 하려고 했는데 김시민이 저쪽에서 밖에서 싸우셔 이래가지고 그 와중에 공격을 당하는 바람에 패했다 그러면 이 진주성에도 또 책임이 있겠죠. 뭐 그런 얘기는 우리가 할 수는 있지만, 아무튼 중요한 거는 밖에서 싸운다는 것이 절대로 들어오지만 나가라고 내쫓는 구조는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도 여기에 대해서 마음이 불편하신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중요한 사례 하나를 들게요. 당태종이 안시성을 공격할 때 고연수의 고구려 지원부대가 도착합니다. 이때는 당군도 굉장히 위기감을 느꼈어요. 그때 당태종이 잘난 척 뻑뻑하면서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고구려군이 택하는 것 중에 상책이 있고 중책이 있고 하책이 있다. 상책이란 뭐냐? 우리가 깨질 수고 잘못하면 크게 패할 수도 있는 정책이다. 그건 뭐냐면 안시성 옆에 근처의 전략적인 위치에 와서 고연수군이 와서 진지를 구축하고 이 둘이서 번갈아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다. 그러다가 우리가 후퇴하게 되면 얘들이 쫓아와서 치명적인 폐해를 당할 수가 있다. 중책은 고연수군이 엄호하고 안시성군이 후퇴해서 같이 내빼는 것이다. 하책은 뭐냐? 이건 고구려가 폭망하는 건데 고연수군이 단독으로 싸우는 것이다. 봐라, 쟤들 틀림없이 하책으로 나온다. 실제로 그렇게 돼서 고연수군이 주필산 전투에서 대패를 당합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오늘 말하고자 하는 포인트는 주필산 전투가 아니고 당태종이 말했던 수성전의 세 가지 전략, 상책, 중책, 하책 중에 고연수군이 안시성에 들어와서 같이 농성한다는 얘기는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유승인이 밖에 있었던 것도 따지고 보면 당태종이 말했던 상책, 진주성 수비군과 유승인의 바깥 군대가 진을 또 이제 원군이 계속 오니까 걔들이 별도의 진을 차려서 일본군을 공격해서 안팎으로 괴롭히면 우리는 괴멸되고 도망을 칠 때도 추격당할 우려가 있다. 그 논리를 따라갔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옛날 분들이 역사책 공부 많이 하니까 그때 김시민이 유승인한테 이렇게 설득했을지도 모르죠. 당태종 얘기하면서 그때 고연수처럼 바보짓 하지 말고 가서 상책대로 해서 일본군을 쫓아내자. 그런데 유승인이 단독으로 그러고 보니 또 그렇게 되네. 단독으로 뭐 용감하게 막 치다가 고연수군 꼴을 당한 건지는 지금 정확히 몰라요. 유승인 부대 얘기는 정확한 기록이 없어요. 그래서 모르겠지만 우리가 최악의 유승인 장군 정말 미안한데 만약에 당신이 큰 실수를 한 거라면 그 논리에서 유승인 군이 하책을 따른 거죠. 근데 당시 정황으로 봐서 그랬을 리는 없고 아마 밖에서 진지 잡고 이러다가 잘 안 돼가지고 계획 외에 이렇게 빨리 공격을 당해서 패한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아무튼 결과적으로 보면은 안시성의 상책을 따르려고 했는데 하책이 되어버렸다. 요게 유승인 부대의 미스터리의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미스터리, 진주성의 이상한 확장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당시 기록은 진짜 비판만 있어요. 그냥 멍청하게 성을 잘못 쌓아서 무식하게 확장을 하는 바람에 비탈 밑으로 갔고 적이 오히려 우리를 내려다보고 공격하게 만들어가지고 이것 때문에 고생 많이 했다. 아, 그럼 이것도 참 문제야. 도대체 이런 멍청한 짓을 왜 했을까? 누가 봐도 이건 좀 이상한데 성벽이 왜 저렇게 하면 돼? 라고 생각을 했다는 건 당시 성 쌓는 사람들도 좀 이상한데 라는 생각을 했을 거예요. 물론 전쟁 때는 항상 말이 많이 나오고 군에 가보신 분 알겠지만 진지 구축한다 그러면 어느 하나도 야, 지휘관님이 정말 훌륭한 곳에 위치를 잡았구나 이렇게 말하면서 파는 애 아무도 없어요. 아니 여기보다 저기가 좋지 않아. 좀 이상한, 여기 왜 여기다 파? <laughs> 맨날 그래. 그러니까 이것도 어디가 정답인지 모르는데 사병들의 말이 꼭 맞다고 할 수도 없어요. 그런데 가끔은 사병들의 말이 맞을 때도 있어요. 그럼 도대체 이게 진주성 미스터리가 뭐냐? 제가 추정하기에는 조선이란 나라는 조직이 정말 잘 돼 있는 나라입니다. 이 조직이란 건 관료조직, 행정조직을 말합니다. 이게 사실 장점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군대가 실제 전투를 하는 데는 참 문제가 많이 됩니다. <laughs> 물론 보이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군량을 댄다거나 뭐 등등등등 그 통지서 돌린다. 이거 잘하는 게 결코 실전에 도움 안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이제 이렇게 비난만 할 건 없는데 이렇게 아무튼 야전 상황이 됐을 때 뭔가 결정적인 사고를 치긴 친다고요. 제가 이번에 병자호란 책 냈는데 거기 이제 그런 얘기 꽤 많이 썼으니까 한번 참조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은 이 PR하는 걸 아주 자연스럽게 잘해. 아무튼 세상 모든 조직에는 숙명적인 장애가 있는데 이거 우리나라만 그런 것도 아니고 모든 계획과 업적 평가는 가시적인 숫자가 근거가 돼야 한다는 겁니다. 이 가시적인 증거, 객관적 증거의 숫자만큼 명확한 게 없어요. 이거는 진짜 세상 모든 조직이 다 이래요. 그래서 숫자 의존증이 생겨요. 진주성의 방어력을 얘기할 때도 병력, 부대가 몇 개냐, 뭐 비밀 통로가 몇 개냐, 요런 숫자 가지고 자꾸 얘기한다고. 솔직히 여러분 진주성 전투 처음 시작할 때 병력 얘기하면 벌써 머릿속에 번쩍 했을 거 아닙니까? 병력 몇 명? 일본군 몇 명? 그거는 성의 구조라든가 어떤 넓이, 적정 방어 능력, 일본군의 공격할 때 이런 것에 따라 세팅이 되는 거지, 2배네, 5배네, 7배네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A성에서 4배의 병력으로 싸웠다. B성에서는 3배의 병력으로 싸웠다. A가 더 잘 싸운 거네. 이렇게 기계적으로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솔직히 이렇게 하시는 분도 꽤 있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 숫자 의존증을 남 욕할 게 아니라니까 우리가 다 그래요. 이 숫자 의존증을 단서로 이 미스터리를 한번 추적해 보겠습니다.
진주성으로 병력을 모을 거예요. 뭐 성이 좁아서 빼겠다고? 싸우면 될 거 아니야. 그런데 하필이면 동쪽이 전투가 벌어지기 제일 유력한 곳이라 활로 쏴서 들어오는 적장을 쓰러뜨리고 어떡하지, 나 활은 못 쏘는데 이랬으면 이거 성 함락됐다고요. 이게 영화로 나오면 참 좋은데. <laughs>